엽전이 양자가 밀린 게 실화야? 지금까지 감사했고 퇴직금 1,600만원. 이분 템 좀 구경할까? 이야,
내가 잠깐 봐도 될까?
우와, 북두. 아니, 등장 발상이 없네. 그냥 이건 돈이 없어서 못한 게 아니라 매물이 없는 거지 뭐. 매물이.
자, 혼돈.
분다리는 레벨이 안 되고.
자, 혼돈.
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
준비됐지?
야, 무슨 부동기 풀제국을 끼고 있냐.
전투는 아름답지요.
싹 다 북두야, 싹 다 북두. 아, 코술사가 변북두 끼고 있어.
我儿子还不是因为长得像我，所以才会这么帅。
지전 돌았다고? 어디? 야! <laughs> 야, 지전 뭐야? 지전이 만장. 이거 삼색체 스킨 아닙니다. 예, 지전입니다. 왜 버려지지 않아요? 한양 성조님이신가? 아, 진짜네. 최고 투자자 메리어트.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계정을 봤는데 우리 서버 분 중에서 3,000장가 들고 계신 분까지는 봤거든? 1,000단위는 봤지. 나 만 단위 처음 봐. 나 만 단위 처음 봐. 와! 100종 2,000장, 2차 500개, 불깃 500개, 각성석 1,400개, 다른 거 300개. 여기 몇 개 좀 뿌려가도 티도 안 나겠다. <laughs> 항상 갑투요. 오케이, 항상 갑투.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갑투. 소탕령, 변줌, 끼, 변줌, 백종, 두신. 아, 처음부터 심상치 않은데. 일취, 변줌, 도발부, 다다, 다다, 변줌, 다다, 일취, 변줌, 신단, 꼬망, 꼬망, 자아, 꼬망, 자아, 변줌, 일취, 변줌, 다다, 일석이조, 신단, 소탕령, 두신. 그리고 이게 있는 사람이 더 하다고 이게 또 돈 많은 사람들께 잘 뜨더라고요. 아이, 처음에 잘 뜨면은 개끝발이야.
이거는 일단 걷어낸다 생각해. 오케이, 백호의 석상. 나이스. 축지, 도발, 소탕령, 일취, 일취. 이게 일단 신수 석상이 뜨면은 호재거든요. 100개는 여기서 가볍게 까고 나머지 200개를 조사 버립시다. 아, 부담 없이 시원하게 해도 된다고요? <laughs> 이게 일단 100개까지는 부담 안 가지고 하고 나머지는 정성스럽게 까드려야죠. 주작의 석상, 주신의 석상, 누에의 석상? 아, 뭔가 입질이 오는데? 자, 흔들, 덜그럭, 덜그럭, 덜그럭. 뭔가 뾰족한 게 걸렸습니다. 항삼세 뚜꾸의 뿔 아닐까? 축지법? 소탕? 꼬망? 소탕령? 소탕령? 아, 뾰족, <laughs> 아, 변즘 모서리라고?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타다, 일취, 축지, 꼬망, 소탕, 꼬망, 일석, 변줌, 축지, 자아, 소탕. 흔들흔들 뭔가 불의 기운이 느껴진다. 뭔가 따가운 느낌도 살짝 뾰족뾰족한 것도 있고. 변줌, 일취, 꼬망, 자아, 원공, 변줌, 자아, 변줌. 아, 한 번만 주소! 왜군에게 빼앗긴 평양성 탈환을 위해 조승훈의 1차 원병군의 평양성 전투가 패전으로 이루어져 이에 조명연합군은 5만 1천여 명의 대군을 이끌고 다시 한번 평양성 탈환을 시도한다. 자두취, 축지, 백호의 석상.
센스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있다니까 이거?
메리어트님 신부는 어떤 사람이 좋으신가요?
자아, 다다, 축지, 꼬망, 일석이조, 두신, 두신! 아니! 아니라고! 아직 반도 안 깠어. 소탕령, 일석이조, 변주. 아! 아, 임전무퇴! 일석이조, 일취, 변줌, 신단, 꼬망, 일취, 일취, 자아, 변줌, 축지, 타다, 백종, 꼬망. 아, 뭔가 입질은 살살 오는데.
꼬망, 바다, 일석, 변중, 불깃, 백종.
편안한 한양집 앞마당에서 끝을 보시지.
아, 집 앞마당이요. 그래요. 100개는 그러면 앞마당에서 합시다. 아, 이 뾰족한 게 기의 꼴인가, 진짜. 원공, 꼬망, 바다? 변중? 소탕령? 꼬망?
센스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불깃.
람썬님 그냥 웨딩박람회 알아보시죠.
박람회. 여기 뭐 명당 있다며. 여기 사이에 껴서 했다던가? 여기 명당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명당에 사람 있네. 오케이. 변중? 소탕령? 아, 여기, 아, 명당 여기에요. 아, 진짜 클릭이 잘 안 돼. 축지, 축지, 변중, 원공. 근데, 아니, 300개 까서 그래도 피스 하나는 건져드려야. 일취? 바다? 축지? 백조? 아니야, 이거 분명히 뭐가 나오긴 나올 거야. 느낌이 있어. 아니, 느낌이 좋아. 이게 이렇게 신속성이 잘 뜨진 않거든. 꼬망, 축지, 다다. 아, 봉황석 운영자씨 감 없으세요. 아, 하나 넣어줘, 그냥. 야, 이분 항삼색 갑투 100개 값 썼어. 하나 넣어줘. 자, 지금 자, 내가 아가리 쫙, 여기 쫙 벌리고 있으니까. 일취, 말고. 자, 수탕, 원공, 수탕, 일석이조, 신당, 군중, 신당, 축지, 다다, 꼬망, 꼬망, 자아, 자아, 소탕, 변중. 아, 진짜 감 없네.
야야 개발팀장, 이 스키 1700만원 있는 거 맞지? 안 뜨면 또 지를 거니까 드랍률 높고 지켜.
아니라고. 야, 하나만 줘봐. 아, 원공의 석상 개 잘 나와. 진짜 미쳤나봐.
위, 아래, 위, 위, 아래. 좌, 3, 우, 7. 위, 아래. 도망. 가다? 아니, 원공이 속상해. 뭐 있나, 진짜?